내가 여기 화장실 보러 왔는데 직원들이 말이야, 뭐라고 여기 이래갖고 다니면 안 된다 해서 하는데 이게 무슨 뭔가 이거? 왜 안 여기 민주주의 국가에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응?
아저씨, 그럼 민주주의 국가면 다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런 화장실에 왔는데 왜 그런 소리를 해요?
아, 그럼 아, 여기 저희 회사 건물이라니까요. 남의 건물에 와서 함부로 하시면 안 되죠.
내가 함부로 했어요. 이렇게 다녔는데 화장실에 가는 것도 안 돼.
안 됩니다.
여기 당신네들 우리가 세금으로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기가 우리가 엄연히 세금을 내고 하는 데야 여기.
안 됩니다.
왜 당신 건물이야 여기?
저희 회사 건물입니다.
무슨 회사인데 여기가?
부산교통공사요.
교통공사 그러면 국민이 낸 세금을 하는 데가 아니야?
아저씨 세금으로 다 지었습니까? 아저씨, 이거 아저씨 거예요, 그러면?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이 젊은 사람이.
국가 거지? 이게 국가 거지, 이게 아저씨 겁니까?
우리 국민이 낸 세금이지 여기가.
아저씨가 세금 다 내서 여기 다 지었어요. 아저씨 세금으로 지었습니까?
참 말도 안 되네. 젊은 사람이 어째 머리가 글러. 요 그럼 이제 어른들은 세금 안 냈단 말이야?
제가 언제 어른들 세금 안 냈다 했습니까?
그럼 나는 세금 안 냈어?
누가 세금 안 된다 했습니까?
근데 왜 여기 다니는 거 왜 못 다닌다는 거예요?
공직선거법상에 이렇게 하고 하시면 안 된다고요.
왜 화장실에 오는 것도 안 돼? 저희도 안 하잖아요.
떼고 오시면 돼요. 떼고 오시면 돼요.
왜 떼고 와야 되는데?
하시면 안 된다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했어요.
공직선거법, 아니, 공직선거법 이거 달고 오시면 안 된다고요.
화장실에 왔지? 화장실에도 그러면 안 된단 말입니까 이게?
떼고 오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선거법에 나와 있습니까?
네, 나와 있어요.
줘보세요 서류.
지하철 이용하면 안 돼요.
서류 줘보세요 그러면.
그걸 할 수 있는 거는 본인이 직접 그 명함 나눠준 것밖에 안 돼요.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명함이 양말이 똑바로 알고 이야기해야지.
언제?
명함이 안 되는 거지.
명함만 돼요.
무슨 명함이야? 지금 선거에 명함이 되고로.
예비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때 그밖에 안 된다고요.
예비기간에는 국가혁명당 알리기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똑바로 알고 말하세요.
안 된다고요.
선관위에 전화하셔서 똑바로 알고 하세요.
예, 안 된다고. 그러니까 똑바로 알고 하세요. 하지 마시고. 나가서 하시면 나가세요.
아, 보세요. 누구신가 모르겠지만 똑바로 알고 하세요.
나가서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하지 마세요.
나가서 하시면 되잖아요. 예, 예.
화장실에 오는 거. 이 젊은 사람이 지금 녹취, 동영상 다 찍어놨는데
예, 그러니까 선거법에 위반되시면 어떻게 하실 건데, 그러면?
전화하세요. 선거법 위반인가?
일단 경찰 전화기 일단
경찰 신고해놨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경찰 와서 해결해 주겠지.
가지 말고 계세요.
봅시다. 그래. 내가 잘못인가?
계세요.
시민이 화장실에 오는 것도 못 오게 하면은 공산주의지 뭐야 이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떼고 오시면 된다고 했잖아요. 떼고 오시면 되지.
왜 떼고 오는데 우리 그 지금 예비 기간에는 국가혁명당을 알리게 돼 있어요.
안 된다. 선거법상, 예비가 선거법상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알리는 거는 밖에서 알리면 되잖아요.
화장실에도 못 오느냐 이 말이에요.
그냥 떼고 오시면 되잖아요. 떼고 오시면 되잖아요.
나는 아, 참 이 공산주의보다 더한 거 아니야?
제가 알리지 말라고 했어요. 떼고 오시라고 했잖아요.
언제 떼고 오라 해서 금방 떼고 오라 했지.
떼고 오시면 된다, 제가 떼고 오시면 된다 했잖아요.
볼까 영상.
떼고 오시면 된다 했잖아요. 근데 아니 뭐 화장실을 못 가냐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좀 전에 아저씨가 뭐라 했어요?
제가 하시면 안 된다고 얘기했죠.
그래, 그게 왜 그런 이야기를 하냐고.
선거법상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여기 와서 해본 한 적도 없고 화장실에 간 것뿐이 없어요.
아니 이거 달고 오시면 안 된다고. 아니, 화장실에 오실 때 떼고 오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화장실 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시는데 떼고 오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나중에 얼마 책임지겠어요? 이 말을?
그 책임지죠.
책임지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지 지금.
예, 지금 법, 아니 그러니까 이거 위반이에요. 법 위반이에요. 지금 하시고 계시는 거.
어떤 위반이, 어떤 위반, 법이 있어요 지금.
예, 있죠 당연히.
법을 보여주세요. 그럼 법을.
경찰 오면 다시 경찰 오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지금 정당을 알리게 돼 있어요.
좀 기다려보세요.
경찰이 압니까 그거를?
당연하죠.
선관위가 알지.
경찰도 알아요. 그럼 다 알아요.
경찰이 뭐 압니까?
경찰이 무슨 바보입니까? 경찰이?
<laughs> 참 안심하시네. 그 공무원들 그래서 세운 거야. 한번 두고 보자고. 어떤 혜택이 가는가 한번 보자고.